당신의 일자리는 안녕한가요? AI 시대의 생존 리포트. 어제까지 유망했던 직업이 오늘은 위태롭다. 내 일자리는 안녕할까? 출근길 지하철에서, 점심시간 휴게실에서, 퇴근 후 술자리에서 우리는 이 질문을 마주합니다. 막연한 불안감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ChatGPT가 세상에 나온 이후 에이아이는 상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진화하며 우리의 일터를 실시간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컴퓨터 공학과에 입학한 김현우 씨는 컴퓨터 공학과만 들어가면 취업 걱정은 안 해도 될 줄 알았다고 말합니다. 앱 개발 동아리 활동을 하며 개발자의 꿈을 키웠지만 막상 졸업하고 보니 현실은 달랐습니다. 그가 한 시간은 붙잡고 풀어야 하는 코딩 문제를 에이아이는 몇 초 만에 뚝딱 풀어냅니다. 신입보다는 경력자를 찾는 회사들, 에이아이가 간단한 코딩을 대체하면서 줄어드는 신입 개발자 채용. 현우 씨는 오늘도 열세 개의 채용 사이트를 뒤지며 하루를 보냅니다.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남수 씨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일 년 반 만에 세상이 너무 달라졌다며 복수 전공으로 준비해온 컴퓨터 공학을 접을 생각입니다. 원래는 AI 발전이 기회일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일자리 자체가 줄어들면서 불안감만 커졌다고 말합니다. 예상을 뒤엎은 에이아이의 진격. 흥미로운 점은 에이아이가 대체하는 일자리의 순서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은 이천십육 년 당시 기준으로 구 년 후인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청소원이나 주방 보조원 같은 단순 노동직이 AI 로봇으로 대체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블루칼라의 몰락을 예견한 것이죠. 그런데 올해 새로 발표한 자료는 충격적입니다. 사무직 화이트칼라부터 위기가 찾아올 거라는 수정된 전망. 에이아이가 화이트칼라 직무를 대체하는 비율이 이천이십사 년 삼십구 퍼센트에서 삼 년 뒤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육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정보 처리나 지적 노동은 에이아이가 당연히 다 할 겁니다. 지금 다 못하더라도 오 년 후에는 더 많은 영역을, 십 년 후에는 더 많은 영역을 담당할 것입니다.
전문가의 이 말은 단순한 예측이 아닌 이미 진행 중인 현실입니다. 무너지는 직업의 성벽들. 개발자의 위기. 대형 게임 회사에서 십 년 넘게 일한 김철홍 대표는 이 년 전 베트남에 개발 회사를 세웠습니다. 개발자는 모두 베트남 사람입니다. 인건비는 한국의 절반 수준. 놀라운 건 그가 베트남 현지와 통화조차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프로젝트 상황, 개발 진도, 문서 작성까지 에이아이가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제안서 쓰고 하는데 며칠씩 걸리던 게 거의 하루 안에 다 끝나요. 정말 좋은 비서가 생긴 거죠. 그는 에이아이가 원하는 스펙을 던지면 코드가 줄줄이 나온다고 말합니다. 삼 사 일 걸릴 작업이 오 분 만에 끝나는 시대. 천회를 수행하는 일의 양이 예전에는 마흔 명이 필요했지만 지금은 열다섯 명으로 해결합니다. 미국 빅테크 기업들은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꾸준히 직원을 해고하고 있습니다. 올해만 백팔십구 개 회사에서 무려 팔만 이천 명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특히 이십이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 신입 개발자 고용이 이천이십이 년 말 이후 급격히 줄었습니다. 초대형 아이티 기업들은 신입 채용을 이십오 퍼센트 줄였고 스타트업도 십일 퍼센트 감축했습니다. Entry level job이 지금 사라지고 있어요. 신입이 배워가면서 일하는 구조가 붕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중간 인재가 무너집니다. 법조계의 변화. 인간의 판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던 법조계도 예외가 아닙니다. 국내 한 대형 로펌은 최근 AI 법률 상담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의뢰인이 대화하듯 사건에 대해 물어보면 에이아이가 법적 쟁점과 대응 절차를 단계별로 정리하고 실제 판례까지 찾아서 보여줍니다. 로펌 관계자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는 직군은 변호사를 비롯해서 어느 직군이든지 다 망하게 돼 있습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정확한 결론을 내는 건 기술이 발전하면 인간 변호사가 에이아이를 따라갈 수 없을 거예요. 변호사의 역할은 이제 사실성을 담보하고 틀렸을 때 책임지는 주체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제공한 법률 정보를 관리하는 역할로 넘어가는 것이죠. 번역가의 고백. 십삼 년차 통번역사 이보미 씨는 예술적인 것만 제외하면 번역은 인간의 능력과 거의 유사한 수준까지 왔다며 구십오 퍼센트는 온 것 같다고 평가합니다. 일반적인 팩트 베이스의 번역이라면 약간의 검수만으로 충분한 수준입니다. 위기감을 느낀 보미 씨는 다섯 달 전 카피라이터로 직업을 바꿨습니다. 새 직업도 에이아이로부터 안전하지 않지만 문학 번역을 좋아했던 자신의 특성과 창의성을 살린다면 도전해 볼 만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지금 기술의 속도를 보면 정말 대체가 안 될 부분이 있을까 싶지만 창의성 비중이 큰 분야라면 에이아이가 대체하는데 조금 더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콘텐츠 제작의 혁명. 자동차가 눈 덮인 산을 질주하는 생동감 넘치는 광고 영상. 이 영상은 에이아이로 만들었습니다. 보통 십억이 넘게 드는 자동차 광고 제작비를 최대 십분의 일까지 줄일 수 있고 여섯 개월 이상 걸리던 작업이 빠르면 일 이 주 만에 완성됩니다. 유람선, 엑스트라, 무주 같은 판타지 공간을 씨지나 세트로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이 어마어마한데 그걸 단기간에 저렴한 가격에 더 잘 만들어낼 수 있어요. AI 없으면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서 시작도 안 할 겁니다. 배우도 세트도 카메라도 조명도 없이 AI. Technical artist라는 새로운 직업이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시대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절망적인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세계 경제 포럼은 앞으로 오 년간 전 세계적으로 일자리 구천이백만 개가 사라지지만 일억 칠천만 개가 새로 생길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AI 전문가, data scientist, 사이버 보안 전문가 등 새로운 일자리가 탄생할 것입니다. 자동차가 나왔을 때 마부와 마구간 일자리는 줄었지만 정비업, 부품 산업, 애프터마켓이라는 전혀 예상 못한 새로운 시장이 생겨났던 것처럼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에이아이가 당신을 대체하기보다는 에이아이를 잘 쓰는 누군가 인간에 의해서 대체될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두려워하거나 외면하는 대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자전거 타는 것과 비슷합니다. 백과사전을 읽어도 교수의 강연을 열 번 들어도 자전거를 탈 수 없습니다. 직접 타고 열 번 넘어져야 탑니다. 이십 대 웹 기획자 김지은 씨는 진로를 바꾸는 중대한 결정을 에이아이와의 대화를 통해 내렸다고 말합니다. 물어볼 사람이 많이 없어서 에이아이에게 적성을 찾아가는 과정을 함께 했어요. 에이아이가 기획자 직업을 추천해줬고 실제로 에이아이들과 협업 프로젝트를 완성한 경험이 있어요. 전문가는 특히 청년들에게 조언합니다. 이십 대라면 정말 중요한 프로젝트, 이백 장짜리 보고서나 이십 분짜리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에이아이로 만들어 보세요. 제대로 놀아봐야 합니다. 얄팍하게 놀지 말고요. 결국 당신의 일자리는 안녕한가요? 정직한 대답은 모른다입니다. 오늘 유망한 것이 여섯 개월 후에는 더 이상 유망하지 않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어제까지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직업이 오늘은 위태롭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에이아이는 이제 함께 살아가야 할 존재이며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능력이 일자리를 지키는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고 구조화된 정보를 다루는 지식노동일수록 더 빨리 에이아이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금융업, 법조계, 의료 영역처럼 데이터가 중요하고 돈이 되는 분야일수록 AI 도입이 우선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에이아이를 적으로 여기지 말고 도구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에이아이로 검색하고 대화하는 데 그치지 말고 깊이 있게 진지하게 써봐야 합니다. 자전거를 탈 수만 있으면 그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당신의 일자리가 안녕한지는 당신이 에이아이와 어떻게 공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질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에이아이가 내 일자리를 빼앗을까? 가 아니라 나는 에이아이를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는가? 로 말입니다.